안녕하십니까. 염광교회 장애인부 신입교사교육 온라인 교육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저는 우리 장애인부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염광교회 장애인부는 특별히 예배부서는 예수님과 함께 그리고 장애인과 함께라는 모토로 사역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장애인부는 장애인은 있지만 장애는 없는 교회를 지향하고 있고, 또 장애를 가진 이들이 편리하면 모든 교우들이 편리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섬기고 있습니다. 예배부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사랑마을 그리고 농인마을로 나뉩니다. 사랑마을은 발달장애인 예배 공동체로서 연령에 따라 어린이, 청소년, 청년, 장년 그리고 비전 사랑마을로 나뉘어 있고 약 240여 명의 발달장애인들과 한 190여 명의 봉사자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농인마을은 청각장애인 예배 공동체고 약 30명의 농인들과 또 30명의 청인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염광교회 장애인부는 예배부서 외에 장애인 복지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데, 장애인 복지선교 사역은 느려도 함께, 함께 희망을 이라는 모토로 저희가 섬기고 있습니다. 먼저는 피어라 희망센터가 있는데요. 주간보호 사업이고 2005년 교회 내 오후 프로그램으로 시작해서 2008년에 도봉구청에 장애인 복지시설로 설립을 신고하였고 현재 약 20명의 성인 발달 장애인들을 주간 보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어라 희망 협동조합이 있는데 이것은 직업재활 사업이고요. 카페, 베이커리, 가게 등의 우리 장애인 친구들을 직원으로 고용해서 저희들이 섬기고 있습니다. 2019년 12월에 사회적 기업을 인증을 받았고 이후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나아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드림캠퍼스라고 작업보호시설이 있고 2명의 훈련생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장애인 복지선교 사역을 소개하자면 토요아자 문화센터가 있는데 이것은 교육문화 사업이고 현재까지 31기가 진행되었고 매 학기 10개에서 15개 정도의 강좌가 개설되어서 한 80에서 100여 명의 우리 교회 내와 그리고 지역의 발달장애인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시에 세워진 마지막 장애인 종합복지관인 도봉장애인 종합복지관을 수탁해서 운영하고 있고 2017년 9월부터 저희가 운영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염광교회 장애인부를 약사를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2000년도에 저희 장애인부가 시작이 되었고 5명에서 10명 사이의 장애 학생들 그리고 10명의 교사들과 함께 처음 시작된 것이 작년 2020년에 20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 자세한 내용들은 이 화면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장애인부의 사역 비전, 예수님과 함께 장애인과 함께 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 장애인부는 예배 공동체, 그리고 생활의 공동체, 증거의 공동체, 청지기 공동체, 회복의 공동체로 나아가는 것을 저희들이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장애인부의 사역 계열을 말씀드리자면 아까 제가 간략히 설명드렸지만 예배 교육 공동체라고 해서 사랑마을과 농인마을이 있고요. 또 복지선교 공동체 해서 피어라 희망센터, 또 협동조합, 드림캠퍼스 등으로 저희들이 장애인 복지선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성 청지기 공동체로 하여서 장애인 복지선교 사역 훈련원으로 저희들이 교사 교육을 하거나 가족을 돌보거나 여러 봉사 조직들을 운영하는 등의 사업을 저희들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배 공동체에 대해서 조금 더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작년 사랑마을입니다. 60여 명의 친구들과 또 40여 명의 봉사자들, 교사들이 함께 하고 있고요. 우리 사진을 보시면 우리 예배 드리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함께 하지 못하고 있어서 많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동봉사대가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을 예배 드리는 우리 교회로 또 각 가정으로 인도해주고 있고, 또 저희들이 여름 캠프 갈 때의 모습입니다. 우리 청년 발달장애인들의 예배 공동체인 청년사랑마을은 약 60여 명의 친구들 그리고 35명 정도의 봉사자들, 교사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사진은 우리 세례식에 함께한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 발달장애인들의 예배 공동체인 청소년 사랑마을은 약 55명의 친구들과 약 45명의 봉사자들, 교사들이 함께 하고 있고요. 또 우리 사진은 여러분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름 캠프 때 저희들이 캠프파이어 하는 장면이고요. 우리 어린이 발달장애인들의 예배 공동체인 어린이 사랑마을은 약 40여 명의 친구들과 그리고 45명 내외의 봉사자들, 교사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역시 예배 드리는 모습이고요. 예배 후에 후속 활동을 하는 모습인데 저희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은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년 통합 예배 공동체인 비전 사랑마을이 있습니다. 비전 사랑마을은 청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이후에 후속 모임을 비전 사랑마을 친구들끼리 따로 모여서 진행을 하는데 한 35명 정도 내외의 친구들과 또 7명 내외의 봉사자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농인들의 예배 공동체인 농인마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약 30명의 농인들과 또 30명의 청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또 신앙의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장면이고요. 또 저희가 예배 지원팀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수어 통역으로 주일 4부 그리고 5부 예배 때 같이 농인들이 온라인으로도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수어 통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장애인 예배를 안내하고 있고요. 이어서 저희들이 장애인부 복지선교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덩어리로 저희가 진행이 되고, 복지재활사업인 주간보호센터, 아까 말씀드렸지만 피망센터가 운영이 되고 있고, 또 직제사업인 피망카페, 그리고 베이커리, 드림캠퍼스, 또 피망가게 등이 운영이 되고 있고, 또 문화복지 사업인 토요아자센터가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인 피어라 희망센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주간보호센터에서 함께 활동하는 여러 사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재활사업인 피망카페를 저희들이 운영하고 있는데 직업재활과 고용을 저희들이 하고 있고 직업훈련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사진에 보시면 저희들이 바리스타 교육도 하고 또 우리 친구들이 직접 커피를 내리는 등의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피망 카페가 전혀 운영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 베이커리도 직업재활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만든 빵이 로덴 카페에서 판매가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맛볼 수 없어서 많이 아쉬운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직업재활 사업인 피망 가게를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본관 길 건너에 보시면 피어라 희망 가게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우리 봉사자들뿐만 아니라 교우들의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직업재활 사업인 드림캠퍼스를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고, 이때 문해교육과 또 직업교육 그리고 문화체험 등을 하고 있는데 현재 2명의 훈련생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또 교육문화 사업으로 토요 아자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문화활동 교실들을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축구팀도 이렇게 하고요. 또 다양한 활동들이 토요 아자센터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교회 안에 장애인들을 섬기는 것을 넘어서 교회 밖에 지역사회 장애인들을 섬기는 데까지 나아가기 위해서 도봉장애인 종합복지관을 수탁해서 운영하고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도봉구의 서울시의 마지막 장애인 종합복지관인 도봉장애인 종합복지관을 저희들이 운영하고 있고, 저희 교회에서 섬기던 이상롱 목사님께서 현재 관장으로 나가서 섬겨주고 계십니다. 도봉장애인 종합복지관은 도봉구청 바로 옆에 있는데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간 되실 때 한번 찾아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가 영성 청지기 공동체로서 나아가고 있고 장애인 복지선교사역 훈련원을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데 교사 교육이나 아니면 수어 교실 등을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수어 교실이 진행되고 있고 또한 저희들이 격년으로 힐링 캠프를 운영하고 있어서 우리 육아에 지친 부모님들을 함께 위로하고 또 격려하는 시간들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장애인부 비전은 저희 장애인부 비전센터를 건립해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더 장애인 복지 사역을 확장시키는 데 나아가려고 하고 있고, 그 축복의 통로로 저희들이 장애인 복지 선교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사들 뿐만 아니라 주변의 우리 성도들이 힘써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저희 장애인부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드렸고, 또 궁금하시거나 또 문의하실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교역자들에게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정성껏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